자, 고1 수강생 여러분들 39번 지문 이어가겠습니다. 39번은 38번과 마찬가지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 물어보는 일관성 판단 유형입니다. 역시 이 지문도 정답을 이 지문 정답이 3번인데 3번 위치에다 집어넣고 내신 분석용 강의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Earlier agricultural systems were integrated with and co-evolved with technology, belief, myths, and tradition as part of an integrated social system이라고 되어 있죠. 한 문장이 좀 긴데요. 자, 볼까요? Earlier agricultural system이 문장에 주어죠. 자, earlier는 이전의 또는 초기의란 뜻입니다. 이전의, 초기의. 자, 그러면 초기 농업 시스템들이, 오케이, 초기 농업 시스템들이, agricultural이 농업의라는 형용사죠. 초기 농업 시스템들이 were integrated가 통합되다죠. 자, 뭐뭐와 통합되다. 자, 뭐뭐와 통합되다. 자, 과거 시에 통합되었다가 되겠죠. 통합되다. 자, 뭐랑 통합되었어요? integrated라는 건 기본입니다. 자, 뭐 integrate with 뭐랑 통합됐습니까? 그리고 and co-evolved 함께 진화했대. co-evolved는 원래 evolve가 진화하다라는 뜻이니까 co란 단어가 붙으니까 함께라는 의미죠. 함께 진화했대. 뭐랑 뭐랑 함께 진화했어? technology 기술, 그 다음에 belief 믿음, 그 다음에 myth는 신화란 뜻이죠. 신화. 그 다음에 and tradition 전통과 뭔가 함께 진화했대. As가 뭐뭐로서, as 뭐뭐로서 전치사죠. 자, 뭐로서? part 일부로서. 뭐의 일부니? integrated 통합된 사회 시스템의 일부로서 이렇게 함께 통합되고 진화했다 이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첫 문장에서는 초기 농업 시스템의 특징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농업 시스템이 통합되고 함께 진화했다. 뭐랑? 기술, 그 다음에 belief는 믿음이나 신념이죠. 신념. myth는 신화, tradition 전통과 함께 진화했대. As가 뭐뭐로서 파트 일부로서 통합된 social system의, 자, 초기 농업 시스템에 대한 특징을 첫 번째 문장이 정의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generally는 일반적으로라는 부사죠. 일반적으로, generally 일반적으로 people 사람들이 주어죠. plant가 심다란 동사입니다. 사람들이 planted 심었대. 자, 이게 뭐뭐를 심다의 동사예요. 뭐 곡물이나 나무 등을 심다죠. A variety of가 다양한이죠. 자, a variety of 다양한, 자, crops 곡물을 심었대. 다양한 곡물들을 심었대. 어디 in different area 뭐야? 다양한 지역에. 오케이? 다양한 지역에 다양한 곡물들을 심었다는 거죠. 자, 이때 a variety of를 뭐로 바꿉니까? 다양한을 그냥 diverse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diverse. 오케이? 또는 various로 그냥 써도 되겠죠. 이렇게 동의어 바꾸겠습니다. A variety of를 diverse나 various로 바꾸겠습니다.
In the hope of는 뭐뭐의 희망 속에서. 참고로 in the hope이라는 전치사구는 in the hope of에 이렇게 전치사 쓰고 나서 동명사 오거나 또는 뭐 in the hope that, that 이하라는 희망 속에서 that절을 취할 때, 절을 취할 때는 in the hope 다음에 접속사 that을 써주고 주어 동사를 형태로 취하는 문형이 있고 지금은 전치사 of기 때문에 obtaining의 동명사를 취하는 거죠. In the hope of obtaining a reasonably stable food supply입니다. 자, 뭐야? obtain이 얻다잖아요. 얻다. 자, 얻는 거예요. obtain. 자, 얻는 거, 희망 속에서 어떤 희망? obtaining 얻는 거야. reasonably는 상당히죠. reasonably 상당히, 그 다음에 stable 안정적인, 상당히 안정적인 식량의 공급을 얻는 희망 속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기 농업 시스템은 다양한 곡물을 다양한 지역에 심었대. In the hope of ing, ing 희망 속에서 obtaining 얻는 거지. 상당히 안정적인 식량 supply 공급을 얻는다는 희망 속에서 이 말이죠. 그 다음에 new system, 이 시스템들은, 이 시스템 상에 뭐겠어? 초기 농업 시스템이죠. 이 this system, 이 초기 시스템들은 could only be maintained. 뭐야? 단지 유지될 수 있었대. be maintained죠. 자, 유지되다의 수동태죠. 이 시스템들은 단지 유지될 수 있었대. At low population, 낮은 인구 수준에서 레벨이죠. 낮은 인구 수준에서 유지되어질 수 있었다. 그리고 relatively 상대적으로 non-destructive, 덜 파괴적이었다. 상대적으로 non-destructive는 파괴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non이 왔으니까 파괴적이지 않았다. 원래 destructive가 파괴적이니까 파괴적이진 않았다. 가로 열고 but not always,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정도입니다. But not always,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파괴적이지 않았다. 뭐가? 초기 농업 시스템이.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초기 농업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갑자기 more recently라는 게 나왔습니다. 좀 더 최근에, more recently. 자, more recently 좀 더 최근에 agriculture 농업이 주어죠. 농업이 has가 나온 다음에 갑자기 in many places라는 전치사고 나왔죠. lost가 나왔습니다. have와 lost가 연결돼 버리는 거죠. has lost가 잃어버렸대. In many places 많은 장소들에서 최근에 농업은 has lost 잃어버렸대. 그것의 local 지역적인, 자, 어떤 지역의 캐릭터 특성을 잃어버렸다. 오케이, 지역의 특성을 잃어버렸대. 최근에는. And 그리고 has become incorporated 동사죠. has become incorporated. 자, become 다음에 pp가 온 겁니다. 뭐뭐가 되다의 상태 변화의 수동태죠. 그리고 최근에 incorporated 통합되었대. 자, 수동태입니다. 최근에 become incorporated 통합되어졌다. into 뭐뭐로. 뭐로 통합됐어? The global economy 세계 경제에 통합되었다 이 뜻이죠. 자, 여기 요 문장 형광펜 하나 칠하겠습니다. 요 문장을 more recently 여기 들어간 요 문장을 이걸 전체를 이 문장을 빼서 문장 위치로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빈칸 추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자, 뭐로 바꾼다? 이 부분을 자, 요거를 문장 위치, 이 빨간색 하이라이터 형광펜 칠한 거를 문장 위치나 또는 빈칸 추론으로 바꿀 수 있겠다. 자, 빈칸 추론이나 문장 위치로 여러분들 체크 잡아주세요. 그렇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more부터는 현대, 최근에 현대 농업을 얘기하는 거고, more 앞에까지. 자, 이걸 굳이 이렇게 표기한다면 뭐 이렇게 할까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이전 초기 농업이고, 그다음에 more 이후부터는 이제 현대 농업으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벌써 우리 선생님들 읽을 때 이 글의 주제 뭐예요? 초기 농업과 현대 농업의 차이점이 이 글의 주제가 되겠죠. A와 B라는 대상에 대해서 서로 대조하는 지문입니다. A와 B의 차이점이 대조잖아요. 그 대조하는 지문을 그 둘 사이의 차이점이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죠. 초기 농업과 현대 농업의 차이점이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일단 제가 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여러분 필기 잘 따라와 주시고요. 보겠습니다. This 이것이 has led to 현재 완료 쓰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뭐뭐 하고 있으니까 has led to의 원형이 lead to잖아요. lead to 뭐죠? 뭐뭐의 결과를 내다. 어떤 어떤 뭐뭐의 결과를 내다. 결과를 초래하다의 뜻이죠. lead to. lead to의 to는 전치사입니다. 이것이 has led to 결과를 냈대. increased가 과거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서 pressure 꾸며주는 거죠. 증가되어진 압박이죠. 압력이죠. 증가되어진 압력의 결과를 초래되었대. 자, on 뭐에 관한 압력이니? on agricultural land, 농업지대죠. 농업지대에 대한 어떤 증가된 압박이나 압력의 결과를 초래했대. 왜? 뭐에 대한 겁니까? For exchange commodity. 자, exchange 여기서 명사로 보면 돼요. 교환 상품이죠. commodity. 교환 상품입니다. 오케이. 이것이 교환 상품에 대해서 어떤 농지대에 대한, 농업지대에 대한 증가된 압박의 결과를 초래했다. 그리고 and export goods의 goods 또한 역시 상품이죠. 수출입니다. export는 수출 상품, 교환 상품과 and export goods, 수출 상품에 대한 어떤 농지대의 어떤 증가된 압력의 결과를 초래했다는 거죠. 이해됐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More land, 더 많은 땅이, more land 주어죠. 더 많은 땅이 is being diverted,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태죠. 자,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태입니다. 자, 지금도 어디선가 이 더 많은 땅이 전환되고 있을 거기 때문에 be being pp, is being diverted의 현재 진행 수동태를 쓴 거죠. 자, 현재 진행 수동태를 썼다는 겁니다.
자, 현대 진행 수동태의 형태를 취하고 있죠. 더 많은 땅들이, 이런 거는 여러분 역시 형광펜 칠해놓겠습니다. 어법. 더 많은 땅이 is being diverted, 전환되어지고 있대. 자, from 어디로부터? From이 나왔죠. 그 다음에 to를 찾습니다. From A to B. 여기가 A고 to 다음에 B죠. A에서 B로 전환되어지고 있다는 거야. Is being diverted, 전환되어지고 있대. 오케이, 전환되답니다. Diverted. From 뭐로부터? Local food production. 지역 식량 생산이죠. 지역 식량 생산으로부터. 자, 뭐로? Cash crop으로 전환되어지고 있대. 참고로 cash crop은요, 약간 유식한 말로 우리가 황금작물인데, 황금작물이란 말을 쓰는데, 황금작물은 어떤 상업적인 어떤 목표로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어떤 곡물을 얘기합니다. 황금작물, 황금이 아니고 황금입니다. 황금. 황금작물로의 어떤 황금작물로 전환되어지고 있대. 뭐를 위한 황금작물입니까? Export, 수출과 교환을 위한. 참고로 이렇게 for 같은 경우는 항상 목적 및 용도의 전치사를 갖고 있어요. for는 목적 및 용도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게 첫 번째입니다. 목적 및 용도. 자, 됐죠. 그러니까 현대 어떤 농업은 예전에 어떤 초기 시대의 농업의 개념이 아니라 황금작물을 위한 농업으로 바뀌었다. 자, 황금작물은 뭐다? 수출이라든지 교환을 위한 어떤 상업적인 목표를 가진 어떤 이 곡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세미콜론이 부연 설명 나왔죠. 세미콜론. 세미콜론은 앞에 있는 거에 대한 동등한 부연 설명입니다. 세미콜론은. Fewer crops. 자, 보면 fewer types of crops are raised가 돼 있어요. 자, 원래 few든 fewer든 간에, 자, 여러분들 항상 few든 아니면 뒤에 er이 붙었든 간에 뒤에 무조건 복수명사가 옵니다. 복수명사. 원래 few는 거의 없는인데 fewer가 이 비교급이 왔으니까 뭐야? 더 적은 형태, 그러니까 더 적은으로 보면 되겠죠. Fewer. 더 적은 종류의 타입, 더 적은 타입의 곡물들이 are raised, 길러진대. 자, 여기 raise가 원래 raise는 얘가 raise가 기르다니까 수동태로서 더 적은, 더 fewer, 더 적은 형태의 곡물들이 are raised, 길러지고 있다. 수동태. 오케이? 길러지고 있대. 그리고 each crop, each 다음에 무조건 단수명사죠. 단수명사. 그리고 각각의 곡물이 each crop, 각각의 곡물이 is raised. 자, 역시 수동태죠. Each 단수명사 다음에 무조건 단수동사가 와야겠죠. Each 단명 단수동사. 그러니까 each 단명 단동 맨날 하잖아요. 각각의 곡물은 is raised, 길러진대. In much greater quantity. Much가 비교급 앞에 왔습니다. 뭐 이거 강조하죠. 훨씬이죠. 훨씬이라는 강조용법입니다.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죠.
훨씬 더 큰 quantity 양으로, 훨씬 더 큰 양으로 길러진대. Than before, 자, 이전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 초기 농업보다 오늘날의 농업은 각각의 곡물이 훨씬 더 대량으로 생산되어진다는 그리고 옛날에는 다양한 종류의 곡물 심었다고 그랬잖아요. 전반부에. 초기 농업은 다양한 종류의 어떤 곡물들을 심어가지고 식량 공급의 안정성을 기했는데 현대 농업은 종류는 줄이고 종류는 줄인 대신에 각각의 양을 엄청나게 늘렸다 이겁니다. 알겠죠? 왜? 내가 우리 땅에서 잘 만들거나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갖다 숫자로 줄여갖고 선택해갖고 선택과 집중을 하는 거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대량 생산해갖고 어떤 곡물을 서로 교환한다거나 수출하는 용도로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 농업하고는 농업의 개념이 달라졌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해됐죠? 자, thus는 그래서 그러므로 thus 나오면 항상 우리는 therefore나 hence로 바꾸는 거. 자, thus는 therefore 또는 hence 같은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므로 ever more land, 더 많은 땅이 is converted, 전환되어진대. from 뭐뭐로부터. 원래 convert가 전환시키다입니다. 전환시키다니까 수동태죠. 수동태니까 전환되어진다. 수동태가 되겠죠. 더 많은 땅이 is converted, 전환되어지고 있대. from 뭐로부터? forest, 숲으로부터. 가로 열고 other natural system, 다른 자연의 시스템들이죠. 그러니까 숲이 얘기하는 거, 즉 다른 자연의 시스템으로부터 전환되어진대. 자, 뭐를 위해? For agriculture, 농업을 위해. 뭐를 위한 농업이니? 수출을 위한 농업을 위해. 또 목적어 용도의 전치사 for가 나왔습니다. Agriculture for export, 농업을 위한 어떤 수출을 위한 농업을 위해서 더 많은 땅이 전환되어지고 있대. 자, 여기서 이런 것들 be converted from 뭐뭐로부터 전환되다 이런 것들 동사하고 기본입니다. 자, thus 바꾸는 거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rather than, 아, 중요한 게 나왔는데요. rather than 밑줄, rather than 다음에 ing입니다. 자, rather than 다음에 무조건 ing의 동명사가 온다. 이때 rather than은 정확히 말하면 전치사구예요. rather than ing는 뭐뭐라기보다, 자, 뭐뭐라기보다 또는 뭐뭐가 아닌, 이렇게 뭐뭐라기보다 또는 뭐뭐가 아닌 이런 해석을 합니다. 오케이? Rather than using, 사용하는 것이 아닌, 그러니까 사용한다라기보다, 사용하는 거라기보다 ing다 별표 쳐야 됩니다. Rather than using, 사용하기보다 땅을 뭐를 위해서? Subsistence crop이죠. Subsistence crop이죠. Crop은 곡물인데 이 subsistence라는 말은 원래 subsistence는 생존 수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명사로서 생존 수준이니까 자, 이건 뭔 말이겠습니까? 여기서 뭐가 아닌 어떤 생존용 곡물이라는 건 뭐겠어? 좀 약간 좀 편한 말로 얘기하면 생존한다는 건 내가 곡물을 심어서 내가 먹고 살아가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냥 쉽게 말하면 뭐 자급자족용 곡물 또는 생존용 곡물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subsistence crop은 자, 우리가 자, 자급자족용으로 가든 자급자족용 또는 생존용 곡물로 보시면 되겠어요. 생존용 곡물을 이용하는 거라기보다 이 뜻입니다. 자, 여기 형광펜 칠해 두겠습니다. 자, rather than 다음에 ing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 빈칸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요 부분 전체, 자, 요 전체를 보겠습니다. rather than 이 부분 전체가 자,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빈칸 추론 대비하겠습니다. 하이라이터. 오케이. 자, 별표 칠해 드릴게요. 하이라이터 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 대비해 주시고 rather than ing 뭐뭐라기보다 이 뜻입니다. 자, 39번의 내용은 과거 농업은 다양한 종류의 곡물을 심어서 이해했었고 다만 과거에는 아주 낮은 수준의 인구 수준을 가졌을 땐 그게 괜찮았다. 근데 오늘날에는 다양한 종류라는 것 대신에 종류를 줄이고 종류를 줄인 만큼 각각의 것의 양을 늘린다. 그래서 교환이나 수출용으로 농업을 생산하고 농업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즉 초기 농업과 현대 농업의 큰 차이점이라는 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형광펜 칠한 거 윗부분에 문장 위치랑 빈칸 추론 나온 거 있죠? 자, 문장 위치, 요 부분 문장 위치나 빈칸 추론 여기 쌤이 형광펜 칠해줬던 요 부분 조심해 주시고, 그다음 마지막에 rather than 이 부분 이거 빈칸 추론 나오기 딱 좋고 어법도 마찬가지입니다. rather ing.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태 나왔었다는 거. 그 다음에 be converted from 뭐뭐로부터 전환되다. 지금 선생님이 화면에다 체크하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 보고 thus 연결사 동의어 조심해 주시고. 오케이. 자, 39번 지문 상당히 무난한 그냥 고등학교 1학년에게 딱 맞는 적절한 수준의 지문이 됐습니다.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39번 지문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40번 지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keep up the good work.